강서구와 해운대구의 호재 소식이 있습니다. 그린벨트 대규모 해제 소식. 십칠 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도 시장에 전반적으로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네, 기대는 이제 높은 상황인데요.
네.
어, 이제 이러한 이제 대책 발표가 만약에 에, 부산의 집값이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왔다 라고 하면은 그 일대에 이제 또 집값이라든지 부동산 가격을 이제 바로 자극을 하는 요소가 이제 됐었을 텐데, 현재와 같이 이렇게 이제 장기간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번에 이제 발표된 그린벨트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뭐 타이틀 자체가 이제 부산의 미래 전략, 아, 사업 지역으로 해서 이제 해제가 된 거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또 시간적으로 <laughs> 많이 걸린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좀 이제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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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즉각적이진 않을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부산에서 이제 세 군데가 이제 발표가 됐는데, 부산 해운대구에 이제 오십삼 사단 부지를 이제 재배치를 해서 여유 공간을 이제 또 첨단 사업 부지로 이제 활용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강서구에 이제 또 제이 에코델타라든지 또 이제 뭐 배후 산업단지를 이제 개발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지역적인 호재는 맞지만 단기간에는 이렇게 이제 직접적으로 좀 반영이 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네. 음. 음. 음.
그렇지만 이제 이 중에서도 좀 눈에 띄는 것은 이 해운대 이 오십삼 사단 재배치 같은 경우에는 지역적으로 봤었을 때 해운대 이제 우동에서 이제 중동, 좌동 그리고 이제 송중동까지 걸쳐서 개발이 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주택시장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분명히 좀 지역적으로 호재로 이제 작용이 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음. 네. 음. 음. 네.
그렇지만 앞으로도 이제 남아있는 절차를 보면은 또 사업 계획도 이제 또 짜야 되고 또 사업 타당성도 평가를, 아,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제 좀 많은 시간은 좀 <laughs> 걸릴 수 있다.
네. 음. 음. 네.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